이민호 씨는 사실 시즌 1에 정말 등장신이 너무 인상적이었고 어떻게 보면 선자의 인생을 굉장히 뒤흔드는 그런 인물인데 이번에 시즌 2에서는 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해요.
시즌 1이 이제 땅을 딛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존에 관한 이야기였다면 이제 시즌 2는 실제로 살아가는 그리고 살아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면에서 이제 한수는 시즌 1 때보다 이제 더 진화된 인물로 어떤 본인의 이제 욕망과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인간상을 좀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섬세한 연기를 보여주실 예정인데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수가 시즌 2에서는 분량이 더 훨씬 많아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본인이 캐스팅되면서 분량이 좀 더 많아진 부분이 있나요?
그쵸. 아무래도 그 시즌 1의 이제 7 에피소드도 사실 이제 한수의 어린 시절 에피소드가 생겨나게 됐었죠. 원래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어쨌든 뭐 작품의 선택 기준이 분량이었던 적은 또 한 번도 사실은 없는데, 제가 이제 한국 <laughs> 근데 한국 작품에서는 그런 거를 딱히 보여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것 같고, 뭐 파친코도 그렇지만 앞으로 나올 작품도 이야기 자체에 제가 좀 메시지에 공감이 되고 그리고 표현하고 싶은 캐릭터면 앞으로도 뭐 분량적인 부분보다는 그냥 작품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맞춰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땐 가져도 돼.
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민호 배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앙을 보시고 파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친코 시즌2 파이팅! 네.